안녕하세요, 김상세입니다. 메이저리그의 샌디에이고가 내년 시즌 승부수를 띄운 것처럼 보여집니다. 샌디에이고는 며칠 전 템파베이의 원투펀치 글래스노우와 스넬 중 한 명인 스넬을 빼내오는 데 성공했으며 오늘 파격적인 행보를 또다시 보여주었습니다. 샌디에이고는 이번 시즌 트레이드를 통해 클레빈저를 클리블랜드에서 트레이드로 데려오는 데 성공했지만 부상으로 인해 활용하지 못하게 되자 선발의 공백을 이번 오프 시즌에 확실하게 보강하겠다는 행보를 보인 듯합니다. 외신에 따르면 샌디에이고가 다르비슈마저도 오 대 이 트레이드를 통해 컵스로부터 영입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. 다르비슈는 이에 조금은 어리둥절한 반응을 보이고 있죠. 팀은 본인에게 정작 아무런 연락도 주지 않았고 언론을 통해서 자신의 트레이드 사실을 알게 된 다르비슈는 언론에서 자신이 트레이드되었다는 소식을 전했지만 정작 자신의 전화기는 조용하다며 언짢은 기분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이것뿐만이 아닙니다. 김하성 선수의 메이저리그 보금자리마저도 샌디에이고로 결정이 났습니다. 토론토가 오 년 계약 조건에 사천만 달러라는 빅딜을 제시했지만 김하성 선수는 경험과 배움에 초점을 두고 선택을 했습니다. 샌디에이고는 김하성 선수에게 사 년 보장금액 연간 칠백만 달러 수준의 계약을 제시했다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인센티브 포함 총액 약 삼천만 달러 수준의 계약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샌디에이고에는 김하성 선수가 배울 만한 출중한 선수들이 즐비합니다. 삼 루에는 매니 마차도가 버티고 있으며 유격수에는 타티스 주니어, 그리고 올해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던 신인 크로넨워스가 이 루에 버티고 있습니다. 이에 샌디에이고는 김하성을 크로넨워스와 플래툰으로 활용하는 쪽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상황에 따라 크로넨워스를 외야로 내보내는 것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. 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. 일 루에 현재 있는 에릭 호스머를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하고 크로넨워스를 일 루로 보내며 김하성의 자리를 이 루로 보장해줄 가능성도 있다는 팬들의 예측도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
Without you, yeah. I'm lost without you.
샌디에이고는 김하성을 위한 충분한 배려를 통해 출전 기회를 어느 정도 보장해주려는 노력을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로써 샌디에이고는 내년 다저스를 왕좌에서 끌어내리기 위한 파격적인 depth 구성에 어느 정도 성공한 듯 보여지죠.
투수에서 다르비슈와 스넬이 일, 이 선발을 맡으며 풀타임 시즌을 메이저리그가 운영한다면 두 명의 삼십 승 이상을 책임질 능력이 충분히 있으며 그 뒤이어 나오는 레맥과 파닥도 메이저리그 평균 이상의 활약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선발진도 부러운 팀이 없어졌습니다. 타격도 마찬가지죠. 마차도, 타티스 주니어, 윌 마이어, 크로넨워스, 거기에 김하성 선수가 기대치 정도의 성적을 내준다면 금상첨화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김하성 선수의 로스터 진입으로 피해를 볼 선수도 분명 있어 보입니다. 크로넨워스가 외야로 포지션을 변경할 때 외야에서 밀려나는 선수가 생길 수밖에 없죠. 작년 샌디에이고의 외야는 좌익수의 토니 팜, 중견수의 트렌트 그리샴, 우익수의 윌 마이어가 위치해 있었으며 그리샴과 윌 마이어는 장타 생산 능력과 수비 능력 면에서 내년에도 자리를 지킬 가능성이 높지만 토니 팜의 경우에는 말이 다릅니다. 올해로 만 삼십이 세의 적지 않은 나이에 작년 성적은 백구 타석 삼 홈런 이 할 일 푼 일 리의 타율에 육 할 이 푼 사 리의 아쉬운 오피에스마저 기록한 토니 팜이기에 아마 주전 자리에서는 밀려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샌디에이고는 돌아오는 이천이십일 시즌에 분명히 승부수를 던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천이십 시즌에도 확실한 타격 능력을 보여주었던 샌디에이고가 더 강력해지기 위해 투수와 타자, 수비 모두를 보강하고 있고 샌디에이고의 행보는 아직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. 남은 기간 동안에 또 얼마나 놀라운 트레이드를 보여주면서 미래가 아닌 win now를 위한 적시 전력 보강을 어떠한 방식으로 보여줄지 그들의 행보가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크나큰 소식들이 한 팀에 몰려버린 오늘의 소식이었습니다. 샌디에이고가 스넬, 다르비슈, 김하성을 품었다는 빅뉴스를 전하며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상세였습니다.
저 김상세도 시청하는 무료 스포츠 중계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